오늘 낮부터 새해 첫눈이 내려 조기 퇴근하는 사람들로 도로 혼잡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이란이 테러 공격에 나설 것으로 보고 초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미국과 이란 간의 긴장 고조와 테러 위협으로 미국의 입국 심사가 유례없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이 이란과의 무력 충돌 또는 전쟁 위기로 더욱 꼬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020년 새해 버지니아주 의회 회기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오늘 낮부터 워싱턴 일원에 새해 첫눈이 내렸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최대 3인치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돼 일부 학교는 오늘 쉬었고 페어팩스 카운티 등 대부분의 학교들은 2시간 일찍 문을 닫았습니다. 낮부터 내린 눈으로 일찍 퇴근하는 사람들이 몰리면서 도로 교통 혼잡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이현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해 2020년 워싱턴 일원에 첫눈이 내렸습니다. 일부 지역은 최대 3인치, 워싱턴 인근 지역은 1인치가량의 눈이 내려 일부 학교는 오늘 하루 문을 닫았고 페어팩스 카운티 등 대부분 학교들은 2시간 일찍 파했습니다. 낮부터 내린 눈으로 조기 하교, 조기 퇴근자들로 도로는 일찌감치 혼잡을 빚었습니다. 특히 오후 3시에서 6시 사이 I-95, 495, 270번 도로 등에서 극심한 교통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대부분 지역은 비가 내리기 시작하다가 기온이 떨어지면서 눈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오후부터 내린 눈은 도로에 닿으며 대부분 녹아내렸습니다. 워싱턴 일원 낮 기온은 32 내지 34도대를 유지했습니다. 리즈버그, 프레드릭, 해리슨버그 등 서북쪽 지역의 예상 적설량은 3인치, 워싱턴 인근 동쪽 지역은 1인치가량의 적설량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기상당국은 밤새 영하로 떨어지면서 곳곳의 노면이 미끄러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다음날 통근자들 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내일 수요일 오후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추워지면서 최저기온이 20도 안팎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추위는 이번 주 목요일까지 이어지다가 금요일부터 낮 최고기온이 55도대로 오르며 주말에는 최고기온 67도로 따뜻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WKTV 뉴스 이현경입니다.
미국은 이란과 이란이 지원하는 테러 단체들이 중동 지역 유조선과 해외 주둔 미군 기지, 미 본토 주요 시설에 대한 테러 공격에 나설 것으로 보고 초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미 해양청은 호르무즈 해협을 항해하는 유조선 등 선박의 경계령을 발령했으며 미국 내에서 암약하고 있는 레바논 헤즈볼라 비밀 공작원들이 미국 내 주요 시설들을 테러할 가능성에 바짝 긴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과 이란 간의 고조되는 긴장과 짙어지는 전운으로 테러 초비상까지 걸리고 있습니다. 이란은 13가지 보복 시나리오를 거론하며 어떤 보복도 미국에게는 역사적인 악몽을 안겨주게 될 것이라고 피해 보복을 거듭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은 이란의 혁명수비대와 이란이 지원하는 테러 조직들인 레바논 헤즈볼라, 팔레스타인 하마스를 부추긴 비대칭 보복 공격이나 테러에 나설 것으로 보고 테러 초비상을 걸고 있습니다. 미국은 우선 지구촌 석유 수송의 20%를 차지하고 있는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등 중동 지역을 항해하는 유조선을 비롯한 선박들에게 지난해와 같은 기뢰 폭발이나 나포 등을 당할 수 있다며 미 해양청이 공개 경계령을 내렸습니다. 미국은 또 이번에 드론 공격으로 사망시킨 쿠드스군 사령관인 카셈 솔레이마니가 직접 35개 공격 타겟을 공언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철통 경계와 첩보, 테러기도 저지작전에 돌입한 것으로 미 언론들은 보도했습니다. 미국은 이와 함께 중동 지역에만 5만 명 이상 주둔하고 있는 카타르와 쿠웨이트, 바레인, 이라크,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등에 있는 미군 기지들에도 고도의 경계태세령을 발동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레바논 헤즈볼라의 비밀 테러 조직인 유니트 910이 미국 내에 암약시키고 있는 공작원들에게 명령을 내려 미 본토 내 주요 시설에 대한 테러에 나설 가능성을 우려하고 이를 막기 위한 총력전에 돌입한 것으로 중동안보포럼의 토드 벤스먼 선임연구원 등 전문가들이 전했습니다. 미국 내에서 이미 평범한 미국 시민권자로서 생활하며 레바논을 방문해 테러 훈련을 받고 헤즈볼라의 명령 시 즉각 테러 공격을 감행할 비밀 공작원들은 지난해 뉴욕시와 미시건에서 2명이 체포됐는데 현재 뉴욕과 뉴저지, 플로리다 등에 15명은 있는 것으로 미 당국은 보고 있다고 벤스먼 연구원은 밝혔습니다. 헤즈볼라 910 부대 소속 잠복 테러 공작원들은 그간 맨하튼에 있는 정부 무기고 FBI와 이민서비스국 건물, 공항의 입출국 절차와 심사 등에 관한 정보를 수집해 테러 타켓 리스트를 작성해온 것으로 포착돼 이번 사태로 미 본토 내 동시다발 테러를 기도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과 이란 간의 긴장 고조와 테러 위협으로 미국의 입국 심사가 유례없이 강화돼 이란, 이라크계 입국자들부터 수시간 억류되는 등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른바 secondary 정밀조사가 많아지고 있는 건데요. 미국에 들어오는 상당수 외국인들은 물론 이란계 미국 시민권자들도 당국이 예의주시하고 있어 입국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류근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이란 간의 긴장 고조가 미국의 테러 위협을 안겨주면서 미국 입국 심사도 한층 까다로워져 이민자들이 큰 고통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을 비롯한 대다수의 국제공항들과 멕시코와의 남부 국경, 캐나다와의 북부 국경에 있는 국경 검문소에서 2차 정밀검사에 넘겨져 수시간씩 붙잡힌 채 큰 곤혹을 치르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란과 이라크계면 미국 시민권이나 시민권자 어린 자녀들이 있어도 대부분 2차 정밀조사에 넘겨져 수시간씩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란계인 한 여성은 남편과 어린 자녀 2명과 함께 캐나다로 스키 여행을 갔다가 자동차 편으로 시애틀 쪽으로 귀환하려다 국경검문소에서 2차 정밀조사에 넘겨졌습니다. 이 여성은 CBP 국경검문소에서 무려 5시간 동안이나 잡혀 있으면서 남편의 군 복무 경험, 아버지와 형제자매, 삼촌과 사촌 등의 출생지, 거주지 등 각종 질문 공세에 시달렸다고 토로했습니다. 더욱이 5살 이하의 두 어린 자녀들이 잠도 못 잔 채 장기 억류나 되지 않을지 공포에 떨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애틀 지역 국경검문소에서만 이란과 이라크계를 중심으로 이민자 출신 200명이나 수시간씩 붙잡혀 갖가지 질문 공세에 시달리다가 풀려난 것으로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뉴욕 존 F 케네디 국제공항을 통해 이집트 여행을 하고 돌아온 한 학자는 미국 시민권자인데도 이란계라는 이유만으로 2차 정밀조사에 넘겨져 조사를 받았으며 현재 이란, 이라크 사태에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를 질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입국 심사를 맡고 있는 CBP 심사관들은 주로 이란, 이라크계를 중심으로 2차 정밀검사를 벌이면서 30여 전에 졸업한 고등학교에 관한 정보를 묻거나 잘 알지 못하는 아버지의 외국 군 복무 사실을 따지고 페이스북 등 SNS 계정 정보를 제출토록 요구하는 바람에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시애틀 육로 국경검문소와 뉴욕 존 F 케네디 국제공항뿐만 아니라 미 전역의 국경검문소와 입국심사장에서 거의 같은 절차가 적용돼 수시간씩 억류한 채 갖가지 질문 공세를 펴는 secondary 입국심사가 실시되고 있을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란과의 긴장이 더 고조되면 아예 이란과 이라크계는 물론 이슬람들의 미국 입국을 대폭 제한하거나 금지시키는 조치를 취할 수도 있어 예의주시가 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유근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원 탄핵 재판을 놓고 공화 민주 양 진영이 다시 기싸움을 벌이는 가운데 이란과의 전쟁 위기를 놓고서도 탄핵 정당과 군 통수권자 흔들기로 상반된 입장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신속한 탄핵 재판 마무리를 거듭 촉구한 반면 민주당이 핵심 증인으로 요구하고 있는 존 볼턴 전 국가안보 보좌관이 증언 의사를 밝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워싱턴의 탄핵 정국이 이란과의 무력 충돌 또는 전쟁 위기로 더욱 꼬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6일 상원 탄핵 재판을 조속히 열어 결론을 지으라며 신속 재판과 종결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상원 다수당인 공화당 상원 지도부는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탄핵안 제출을 지연시키고 있기 때문에 문건 없는 상원 탄핵 재판 시작까지 고려하고 있습니다. 상원 법사위원장이자 트럼프 대통령 측근인 린지 그레험 상원의원은 상원의 규칙을 바꿔서라도 문건 없이도 상원 탄핵 재판을 시작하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하원 탄핵안을 받지 않고 상원 탄핵 재판을 시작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하원도 무한정 탄핵안 상원 송부를 지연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앞으로 수일 내에 문건을 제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상원은 다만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등 핵심 증인들을 상원 탄핵 재판에 출석시켜야 한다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이 강하게 증언을 요구하고 있는 존 볼턴 전 국가안보보좌관이 상원에 소환이 있으면 탄핵 재판에 출두해 증언할 용의가 있다고 밝혀 공화당 상원의 수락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볼턴 전 국가안보보좌관이 상원 탄핵 재판에 나와 증언하면 알려지지 않았던 내막과 증언이 터져나와 트럼프 대통령에게 상당히 불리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란 군부 실세를 드론 공격으로 살해해 이란과의 무력 충돌, 전쟁 위기까지 초래한 트럼프 대통령의 군사 명령을 놓고도 민주공화 양당이 상반된 입장으로 맞서고 있어 탄핵 정국을 더 꼬이게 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진영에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이란 사태를 초래한 것만 보더라도 다소 무모하고 무책임하게 권한을 남용하고 있어 탄핵돼야 마땅하다는 점을 확인해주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공화당 진영에서는 민주당 측의 주장은 테러와의 전쟁에 나선 미군 통수권자를 흔들고 있을 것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2020년 새해 버지니아주 의회 회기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민주당이 장악한 올해 주의회에서 어떤 법안들이 추진되고 통과될지 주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건강, 환경, 최저임금 인상 등에 대한 법안이 집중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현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버지니아주 의회가 내일 8일 2020년 새 회기를 시작합니다. 상원 모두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한 가운데 올해 주의회에서 어떤 법안들이 통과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보험, 최저임금 인상, 환경 등에서 개혁적인 법안이 상당수 집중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저임금이 7달러 25센트인 버지니아는 주의회에서 늦어도 2025년까지 15달러, 2021년에 10달러 10센트까지 끌어올리는 법안에 논의할 예정입니다. 버지니아주는 지난해 초 15달러 인상 법안이 주 상원에서 부결된 바 있습니다. 새해부터 미 전역 절반 이상이 최저임금 인상 바람이 불고 있지만 버지니아주의 근로자들은 아직 혜택을 받지 못해 불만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따라서 최저임금 인상과 플라스틱 봉투 유료화 등 번번이 좌절됐던 민주당 정책이 현실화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치솟는 건강보험 가격으로 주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주의회는 건강보험 정책에 대한 법안도 준비 중입니다. 2023년까지 주정부보험인 버지니아 헬스 익스체인지를 전면화하고 인슐린 등 대체제가 없는 주요 약품에 대한 가격 인상을 제한하는 법안도 다룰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환경보호를 위한 각종 법안도 다뤄집니다. 우선 워싱턴 DC와 메릴랜드에서 이미 시행 중인 플라스틱 봉지 유료화 법안의 통과가 유력해 보입니다. 한 봉지당 5센트에 판매 예정인 플라스틱 봉지 유료화 법안은 지금까지 환경보호 법안에 낙후됐다는 평을 재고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온실가스와 이산화탄소 배출량 규제에 대한 법안과 태양광 설치를 위한 지원 역시 논의될 것으로 보이고 대책 마련에 재정적 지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퇴거 명령을 받은 세입자에게 30일간의 보호기간을 주자는 새로운 주택 법안 등도 심도 있게 논의됩니다. 버지니아 의회는 오는 17일 법안 상정을 마무리합니다. 상하원에 계류된 법안은 2월 11일까지 논의되고 3월 7일 합의와 표결을 통해 법안으로 확정, 그 후 주지사가 서명하면 7월 1일 법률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WKTV 뉴스 이영경입니다.
미국서 태어났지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한국적까지 부여돼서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 선천적 복수국적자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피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2020년 새해에는 잘만 하면은 헌법재판소에서 좋은 결정이 나와서 이러한 문제가 해결되는 기회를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헌법소원을 제기하고 지난 연말에 한국까지 가서 헌법재판소에서 변론하고 오신 전종준 변호사로부터 그 상황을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연말에 한국까지 가셨는데 한국의 헌법재판소에서 변호사님에게 직접 그 변론을 해달라라고 요청한 것도 큰 그 사태 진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그 변론하고 오셨습니까?
헌법재판소가 아주 중대한 사안이라고 결정할 경우 공개 변론을 합니다. 작년에도 4건만 공개 변론했고 올해도 저희 건이 맨 마지막으로 해서 4건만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공개 변론에 선택된 것만 해도 아주 큰 의미가 있고 헌법재판소에서도 이 케이스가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국에 가서 저는 이제 참고인 자격으로 미국의 그 한인 2세들의 실태가 진짜 어떻게 됐는지, 얼마 어떤 그 피해를 보면서 지금 심각한 문제를 하고 있는지 한국에서는 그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변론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병원에 가야지 아픈 사람 많은 거 알다시피 여기 앉아 있으면은 미국에서 한인 2세들이 받는 고통이라든지 그 아픔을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병원을 이리 옮겨와서 내가 설명해 준다라고 그렇게 설명해서 그 변론에 참여해서 헌법재판소의 그 재판관들에게 설명해 줬습니다.
지금은 그것보다는 사실은 미 주류 사회에서 특히 민감한 부서, 국무부나 국방부나 중앙정보국, 또 이제 사관학교 갈 때도 이럴 때 막대한 그 피해를 입는 그런 사례가 이제 많이 널리는 알려졌습니다만은 헌법재판소 변론에서도 그런 증언을 좀 하셨나요?
먼저 공직에 이어서 첫 번째 제가 먼저 말씀드린 거는 2006년도에 그 결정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요번에 이 재판관님께서 저한테 질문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홍준표법이 오히려 선천적 복수국적자에게 피해를 준 게 아니라 오히려 이익을 준 게 아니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국법에 의해서는 즉 2005년도 전에는 18세 때 국적 이탈을 해야 됐습니다. 그렇지만 홍준표법에 의해서 18세 3월 말까지, 그러니까 3개월이 더 연장됐으니까 이익이 아니냐 이렇게 판결했는데 그게 헌법재판소 결정의 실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홍준표법이 통과되면서 한국 호적에 올라가 있지 않는, 즉 출생신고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포함이 됐습니다. 근데 헌법재판소는 그걸 보지 못하고 출생신고 한 사람이 3개월 연장된 거 아니냐라고 해서 제가 이 재판관님한테 그랬습니다. 한국 호적에 올라가지 않은 사람은 1988년 대통령 시행령에 의해 16조 3항에 의해서 호적에 올리지 않은 사람은 병역과 무관하다. 즉 국적 이탈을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근데 홍준표법에 의해서 병역 문제가 이슈가 되고 국적 이탈 의무가 생겨서 18세가 되는 3월 31일에 국적 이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익이 아니라 피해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그 다음부터는 말씀을 못 하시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갔습니다. 그 2006년 결정이 바로 결정적인 헌법재판소의 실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2015년 그 결정 중에서 말씀하신 그 공직진출 장애되는 거 아니냐 했을 때 그때 판결을 뭐라고 했냐면 공직 진출을 못하는 것은 극히 우연적인 사정이다. 즉 여기서 공직 얘기하면 뭐 굉장히 그 고위직만 얘기하는데 헌법재판소는 아까 말씀하신 사관학교인지 며칠 전에도요, 이틀 전에도 어머니가 자녀가 사관학교에 지금 입학을 했는데 지금 이중국적이 됐는데 선천적 자녀는 지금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안타까워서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결정이 있을 거니까 좀만 기다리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처럼 공직의 범위가 굉장히 높다는 것을 이번에 강조해 줬습니다. 사관학교라든지 일반 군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핵 잠수함 일반 사병 구할 때는 그 팜플렛에 아예 이렇게 써 있습니다. No dual citizenship. 이중국적을 아예 안 된다는 그렇게 하고 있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 트럼프 시대 때는 그 이중국적자가 발을 붙여놓는 그 여지가 자꾸 갈수록 없어지기 때문에 하루속히 결정을 해줘야 된다고 제가 그렇게 변론을 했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어떤 질문을 하느냐, 그것을 보면 좀 뭐 분위기 파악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떤 그 질문을 주로 하던가요?
재판관님께서 그 법무부 측 그 변호사에게 한 질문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영주권자가 영주권을 갖고 있으면은 군대 영기를 할 수 있고 미국 내에서, 그리고 38세까지 연기하다 보면은 38세 이후에 자동 말소가 돼서 군대를 안 가도 되는데 왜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왜 이 사람들이 병역 기피가 되느냐, 왜 기회주의식으로 악용할 우려가 있다라고 하느냐, 그 악용한 사례를 좀 다 제출해라 라고 이제 하니까 그 법무부 측 변호사 측에서 답변을 못하고 나중에 추후 서면으로 답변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바로 그것입니다. 즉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원래부터 원정 출산과 이민 출산하고 차이점을 홍준표법이 구별하지 못했듯이 이 선천적 복수국적자들은 병역 기피 의도가 없는 사람인데 법무부 측에서는 할 말이 없으니까 자꾸 그것을 그런 식으로 해서 국민들을 오도했던 것이 여태까지 그 사례였습니다. 요번에 헌법재판관이 그걸 제대로 지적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최종 변론이 끝난 다음에 헌법소장님께서 법무부 측 변호인단에게 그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진짜 병역 기피했던 그 사례가 있은지 빨리 제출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서류 제출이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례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서류 제출이 오면은 아마 긍정적인 그런 결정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헌법재판소가 새해 2020년 벽두에 위헌 결정을 내린다 그러면은 어떤 이제 성과, 어떤 효과를 우리 자녀들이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까?
제가 바라기는 지금 사관학교에 입학하는 사람들의 신원조회에서 지금 당신은 이중국적자입니까? 라는 표시를 할 때 지금 당장 아니라고 해야 되는 그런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위헌 결정이 나서 즉시 효력이 무효가 되고 그 다음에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까지 바른 법이 나올 때까지 우리가 추진하면 좋겠는데, 만약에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까지 유지를 한다면은 한국에서 아시다시피 지금 한국 국회에서 법이 빨리빨리 진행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법이 또 제출돼도 또 부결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혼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바라는 거는 헌법재판소에서 일단 위헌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국회에서 올바른 법을 만드는데 그 법도 그 방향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출생 당시로 소급해서 지금 면제시켜줘야 되는 국적 이탈을 하게 해주고, 그래야지만 진정한 의미의 그 이중국적의 그 불이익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사 없이 할아버지나 부모에 의해서 호적에 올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아주 간단한 절차로 국적 이탈하게 해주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국회에서 다음에 이제 입법 개정할 때 그런 의견들이 아마 고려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정이 나오거나 어떤 새로운 것이 될 때까지 우리 선천적 복수국적자 2세들, 2세들이 사실은 자기가 알아서 조치를 못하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일단은 대응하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지금 국적 이탈을 지금 3월 30일까지 해야 되는 그 연령에 있어서는 국적 이탈 신청을 하면은 한국 호적에 출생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중 국적의 증거가 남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또 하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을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국적 이탈이 다는 아니다. 물론 국적 이탈하는데 절차도 너무 어렵고 까다롭고 결국 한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주로 하고 미국 내에 사는 선천적 복수국적들은 그걸 왜 해야 되느냐. 그리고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 중간에 포기하거나 혹은 안 하는 사람이 많은데 왜 그러한 쓸데없는 그런 절차를 통해서 국적 이탈하는 의무를 부과했는지, 병역하고 관계없는 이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게 논의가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부모님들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제가 참 마땅히 자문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올해 해당되는 사람 아닌 분들에게는 제가 대부분이 좀 있으면 헌법재판소 결정이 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고 결정하시면 어떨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다려보라고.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그럼 18세 3월 30일까지 그 나이가 적당한가? 그러니까 결국 아이의 미성년자가 자기 결정권이 있냐라는 그 법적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은 영어만 하기 때문에 한국법을 알지도 못하고 그걸 알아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자기 결정권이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제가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 법이 빨리 위헌이 나서 이런 그 불이익으로부터 빨리 해방됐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네. 반드시 이런 불합리한 또 많은 우리 차세대 한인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선천적 복수국적제, 이른바 홍준표법에 대한 위헌 판결이 나와서, 위헌 결정이 나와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